안녕하세요. 얼음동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음동굴 시작하도록 할게요. 난 똑같이 미션이네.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나이스! 제가 먼저 선을 잡았어요.
My turn. 10.
아, 이거 발동해야 되는데. 제가 건설 장비 작동해야 되는데! 작동이 안 되네요. 짜증나게. 짱 짜증나네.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와, 대박. 가스 봐라.
10. My turn. 더블.
좋았어.
기능을 선택하세요. 블록을 선택하세요.
됐다. 이렇게 올리고요. 일단 7.
4.
오케이, 동굴 탐험. 저도 그거 한번 저도 그거 할 거라서. 아이고, 다이스.
My turn. 목적지를 선택하세요. 선택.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지역을 인수했어요.
아, 돈이 없네. 아깝다.
6. My turn. 7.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선택하세요.
나이스, 됐다. 이렇게 하면 살았습니다.
더블 12. 6. 랜드마크 건설. My turn. 랜드마크 건설. 9.
내가 이거 그러면 라인으로 이기겠습니다. 라인.
더블 4. 11.
라인으로 해서 이기면 돼요. 괜찮아요.
My turn. 11.
안 돼!
이럴 수가.
아, 나 인사 비용이 없네요. 짜증나게.
10.
My turn. 목적지를 선택하세요.
일단 일로 가서 얼음들 다 없앱시다.
랜드마크 건설.
드디어 랜드마크를 지었다.
8.
나이스.
My turn.
드디어 랜드마크를 지었네요. 아, 쓰지 말자. 그냥 갑시다.
더블.
오, 그냥 12도 되네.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선택하세요. My turn.
됐다. 일단 이렇게 해놓고요. 11.
9.
아니, 왜 9가 나오니?
더블 8.
얘가 다 부숴놓네. 와, 계속 건설을 하네. 이 자식 봐라. 안 돼!
랜드마크 건설.
야, 이 자식이 봐라. 다시 하겠습니다. 네, 이번 판에 진 것 같아서.
반가워.
네, 다시 다른 모드로 가겠습니다.
어서와.
네. 여기서 다른 사람들을 기다려봅시다. 벌써 들어오네. 이런, 씨, 나가네?
스타트.
자, 얼음 동굴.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드디어 또 선. 네, 또 선입니다. 이 사람도 무손이네?
My turn.
대박.
더블 12.
그렇지, 12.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얼리 블록을 선택하세요. My turn. 7.
괜찮아요. 일단 건물 안 지을게요.
더블 12.
건물 일단 먼저 한 개부터 짓고. 이 사람 건설하네. 신의 축복. 수정 유적지군요, 이거는.
8.
저기다 건설했군.
My turn. 5,
나이스. 일단 동굴 탐험.
9.
아이고, 미끄러졌네.
My turn. 목적지를 선택하세요.
저는 이쪽으로 가면 돼요.
8.
7칸만 가면 돼.
My turn. 3.
아,
포충 카드. 수정 축복받을 지역을 선택하세요. 수정의 축복.
수정의 축복. 대박.
랜드마크 건설. 블랙홀 발생. 더블 8.
오케이. 왼쪽. 좋았어.
성공.
좌회전. 나이스.
성공.
자, 또 좌회전. 나이스 승리.
대박.
이게 민허의 클래스.
11.
아, 클래스를 보여줬네 드디어.
9.
으이그, 어디 그래가지고 어디
My turn.
이 새끼가 영상 보면 그러고 있겠죠? 으이그 진짜 나도 건설했다 이 자식아.
랜드마크 건설. 9.
안돼!
My turn.
자, 일단 저는 6!
10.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괜찮아요, 돈 있어요 저.
지역을 인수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으이그, 메롱해가지고 벌 받은 거야 이 자식아.
8.
그러니까 메롱을 하는 게 어딨니 이 자식아. 어? 메롱을 왜 해? 어? 미쳤어?
My turn. 랜드마크 건설. 9.
나이스. 드디어 제가 건설 장비 작동이에요.
랜드마크 건설. 8.
안돼! 이 자식이 다 부숴놨네.
랜드마크 건설. My turn. 발생.
이 자식. 나이스.
10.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 카드 사용.
으이그, 메롱 해가지고 뭐 소용 있겠냐. 나이스 매각! 나이스, 좋아.
더블 10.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얼굴 블록을 선택하세요. My turn. 더블 8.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선택하세요. My turn.
됐다.
5. 11.
아우, 그러니까 뭐 하는 짓인데 나한테.
My turn. 랜드마크
그래서 벌 받은 거야, 이 자식아.
7. 이럴 수가. 11.
돈 많아졌으면 제가 다시 가면 돼요.
My turn. 11.
응, 아니야. 왜 그러는 거지? 자식이 어디.
6. My turn. 10. 랜드마크 더블 8.
네, 저도 왔고요. 아이고, 자기 걸 걸리셨네. 여기 추천. 헤헤헤.
10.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건 괜찮아요.
My turn. 5.
이거
8.
왜 발동이 안 되지, 이게?
My turn.
호출하는 게 발동이 안 되네요.
10.
수정의 축복을 해놔.
수정 축복받을 지역을 선택하세요.
이정 스케치. 수정의 축복.
더블 12. Nice!
아이고, 나한테 걸리셨네.
더블 10.
아이고.
Nice! 9. My turn.
내가 어딨지? 여기 있다. 갑시다.
9. 이럴 수가.
괜찮아요. 제가 그래도 이길 수 있어요.
My turn. 랜드마크
아이고, 거기에 랜드마크 해주셨겠다. 기다려라.
My turn.
오케이. 짜증이면 메롱. 잘 좀 해, 이 자식아.
9. 이럴 수가.
자식이 봐라. 어디 돌려?
My turn. 7. 이럴 수가.
나이스. 아! 내가 바꿔놨네.
이럴 수가.
어디에 놓여?
더블 10.
어디에 놓이냐고, 이 자식아. 어?
랜드마크 건설. 블랙홀 발생. 7.
내 거에 걸려라, 이 자식아.
5.
너 때문에 아무것도 짓지 못하잖아, 이 자식아.
더블 10. 11.
아, 나이스. 내 거에 걸렸다.
대박. 8. 9. 7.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할 때.
랜드마크 건설. 9.
괜찮아. 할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랜드마크 발생. 더블 8.
괜찮아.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11.
저 이길 수 있어요.
11.
나의 자신을 믿어.
포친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11.
아, 진짜.
이럴 수가.
나이스.
11. 대박! 지를 선택하세요.
어디 잠깐만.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서
수정 축복받을 지역을 선택하세요. 축복.
수정의 축복을 다시 합시다. 비싸게.
11. My turn. 더블 10. 포층 카드. 공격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5. 8. My turn. 더블 8. My turn. 3.
여긴 일단은 이렇게는 하지 말고, 이거 이렇게 부수도록 하죠.
이럴 수가.
됐어.
10.
일단 내 거는 보호했다. 아! 한 개 부서졌네.
My turn. 7.
하필이면 왜 7이야, 바보야.
이럴 수가.
아이, 나쁜 새끼가. 진짜, 진짜 돌았나.
9.
아, 나 내 걸 다 부숴놨네.
턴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4.
아,
이럴 수가. 이런 이런.
진짜 도라이다, 진짜, 이 새끼. 참나, 이 새끼가.
어서 와.
잠시만요. 네, 좀 야단을 쳤습니다.
어서 와.
인드 쳤고, 딴 데로. 얼음동굴. 제가 여기서 자꾸 지네요. 짜증나네.
어서 와.
안 되겠다.
스타트.
아까 그놈이다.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선이에요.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아, 아까 그 새끼네요.
My turn. 5.
아, 왜 하필이면 5야. 나이스 대가 건설 장비 같다.
랜드마크 건설. 6. My turn. 더블 6. 이럴 수가. 지역을 인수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10. My turn. 목적지를 선택하세요.
얼리 블록을 선택하세요. 더블 12.
아, 건설은 아니에요.
9. My turn.
헉.
11.
면제를 했네, 이 자식이. 잠시만요. 이것 좀 볼게요. 오케이, 첫 번째구만. 한 번밖에 못하는군, 이 자식. 괜찮아요, 아직은 제가 이겨요.
랜드마크 건설. 블랙홀 발생.
자식이.
8.
자식이.
My turn.
그렇게 해서 벌 받은 거야, 이 자식아.
9.
아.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 카드 사용. 10.
헤헤헤. 어딜. 아, 여기다 얼음을 설치해놓을 거야. 아, 나 짜증나네.
My turn. 랜드마크 건설. 9. 포춘 카드. 수정 축복받을 지역을 선택하세요. 축복. 6. 대박.
나이스.
5. 이럴 수가. 4. My turn.
목적지를 선택하세요.
랜드마크 건설. 특수 블록을 선택하세요.
얼리 블록을
선택하세요. 10. My turn.
일단 감옥에 갇히면 잠깐 갇히죠.
더블 12.
일단 감옥에 잠깐 갇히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나가면 돼요.
10.
어이구, 또 건설하시네.
My turn.
비용을 내고 바로 탈출하면 됩니다.
7.
그 다음에 건물 짓고.
랜드마크 건설. 11.
Nice! Nice 메가! 대출을 해야지, 이 자식아.
대박!
나이스. 벌써 돈 대박. 돈이 이렇게 많아졌어요.
더블 8.
나이스. 난 구매는 안 할게요.
My turn.
더블 10. My turn. 9. 이럴 수가.
나이스.
11.
이거 할로윈 잘 봤네요, 이게.
My 선택하세요.
일단 이렇게 올리고.
9. My turn. 더블.
나이스.
8.
이렇게 올리고. 아! 깜빡으로 거기다가 안 해놨네. 깜빡으로 여기까지 안 해놨네. 다시 하겠습니다. 또 건설하네, 이 자식이. 나이스.
이럴 수가. 지역을 인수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10.
어이구, 내가 인수해놨지롱.
9.
인수해놨다, 이 자식아.
얼릴 블록을 선택하세요.
일단 이렇게 얼려놓고.
7. My turn. 7.
아, 아깝게. 아까비.
9.
어이구, 얼음 감옥에 갇히셨군.
8.
안 돼.
7.
내 거에 걸렸네. 봐봐.
6.
바이바이. 너 오늘 제삿날이다. 너 오늘 죽을 수 있다. 너 오늘 죽었어. 일단 구매 안 하는 이유는 돈 많이 벌어서 그냥. 와, 얘가 다 부숴놨네.
랜드마크 건설.
My turn 발생. 5.
아,
포충 카드. 수정 축복받을 지역을 선택하세요. 축복.
여기 걸린 사람은 진짜 죽었다.
7. My turn. 11.
오케이, 1억.
더블. 12.
여기 걸리면 1억이에요. 대박.
랜드마크 발생.
대박 사건. 1억.
9. My turn.
여기 오는 사람들은 1억을 받게 된다. 1억을 뺏기다. 헤헤헤.
더블.
아, 괜찮아. 나이스 매각!
대박.
오케이. 건물이 무너졌네요. 나이스.
3. 포충 카드. My turn.
이렇게 하셨겠다면. 좋아, 난 12!
10.
아,
이럴 수가.
대박. 응, 아니야. 내가 이겨, 이 자식아. 이래도 내가 이겨, 이 자식아.
랜드마크 건설. 블랙 my turn.
이 새끼가 또 이렇게 만들어놨네.
6.
나이스.
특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선택하세요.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나이스!
대박!
개잘아! 나이스! 이겼다. 나이스! 드디어 제가 이겼습니다. 그래서 트로피를 엄청 많이 받았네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약 오르고 왔습니다. <laughs> 점수가 이렇게 많이 올라갔네요. 점수가 이렇게 많이 올라갔고, 이렇게 83,667. 네, 그래서 여기 점수를 제가 많이 높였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전 그럼 이만 뿅.